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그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아, 제가 <clears throat> 열여섯 살에 이민을 와서 가장 황당하고 슬펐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황당하고 슬펐던 경험은 이민 온 그 첫날 밤이었습니다. 아, 이제 밤이 되어서 아, 밖에 나가서 하늘을 봤습니다. 늘 하던 대로 북극성을 찾아서 거기서 이제 북두칠성을 우리가 북방, 북반구에서는 보게 되죠. 찾게 되죠. 그런데 늘 보아왔던 그 북극성과 북, 북두칠성이 하늘에 없는 거예요. 너무 놀라웠습니다. 아니, 내가 여태까지 늘 보아왔던 그 하늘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저는 그때 누군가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북극성과 북두칠성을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이제 이 남미 땅에서는 더 이상. 아, 그때 그 황당함과 그 슬픔, 아주 감수성이 예민한 제가 열여섯 살 때였는데 얼마나 슬펐는지 모릅니다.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laughs> 정말 내가 여기를 왜 왔나. 물론 부모님 따라서 왔지만 내 의지대로 온 것은 아니지만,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한 문화 적응 기간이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인생의 젖대는 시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젖대는 시기. 이 남미 파라과이에서는요, 어린 아기가 엄마로부터 젖을 떼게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그 아기가 엄마의 젖을 먹었잖아요, 지금까지. 그런데 그 젖에다가 선인장을 바릅니다. 선인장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 첫 딸이, 첫 딸도 이 젖대는 시기에, 아, 그 젖대는 시기 옆에서 보면은 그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런데 떼게 해야 됩니다. 그 선인장을 배고파서 먹으려 그러면 써서 울고, 그래도 또 먹으려 그러면 또 써서 울고, 이것을 며칠을 합니다. 결국 젖을 떼게 되죠. 그러면서 한 어린 아이는 비로소 성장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는 개인적인 그러한 경험이지만 이 하늘의 북극성과 북두칠성이 없는 것을, 안 보이는 것을 통해서 인생의 젖대기를 하셨습니다. 아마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는 다 이 아, 인생에 이 젖대기 기간이 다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한 선교사님 사모님과 대화를 하는데 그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너무 여기 와서 황당했던 게 화장실 그 물을 내리는데 보통 한국 같은 경우는 이게 시계 방향으로 배수를 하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물이 내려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물을 담아놓고 여러분 한번 설거지할 때 보십시오. 물이 왼쪽으로 돕니다. 저희 그거를 보고 너무 놀랬다고. 야, 진짜 어, 이민지에 왔구나. 선교지에 왔구나. 그것을 깨달으실 수가 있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세상, 사랑하사, 세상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세상이라는 데 자기 이름을 대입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희수를 이처럼 사랑하사 이 남미 파라과이 땅으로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희수를 이처럼 사랑하사. 이 젖떼기 기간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팠습니다. 슬펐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를 이처럼 사랑하신 그러한 방식이셨다는 것이죠. 문화가 다릅니다. 문화가 다르다는 것은 신호가, 소통의 신호가 다르다는 거예요. 언어가 다르다는 거예요. 사인이 다르다는 거예요. 암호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화입니다. 가치관이 다릅니다. 세계관이 다릅니다. 이러한 곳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이 다른 신호를 해독하고 이해하는 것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고 성령님의 역사로 오늘 우리가 이 파라과이 이민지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다. 무슨 의미입니까? 다른 종교는 다 신도들이, 신자들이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독생자를 주셨다고 합니다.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찾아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갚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찾아오신 사, 사랑. 이것이 하나님만이 특별히 저희들을 사랑하신다는 신호며 사인이며 암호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커뮤니케이션이죠. 이것을 갖고 소통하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아주 특별한 커뮤니케이션입니다. 특별한 암호입니다. 특별한 사인이고 신호입니다. 오셨습니다. 한 번도 신이 인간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다 인간은 득도하고 고행하면서 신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거꾸로 완전히 방식이 달랐습니다. 찾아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다 갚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이 암호를 우리 스스로는 깨닫지 못해요. 성령이라는 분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분의 도움으로, 그분의 역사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이 신호를, 암호를 해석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얼마나 감사한 사건입니까? 어제가 성탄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성탄의 기쁨을 계속 유지하며 누릴 수 있을까요? 누릴 수 있을까요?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지 않고 매일 크리스마스, 매일 기쁨 충만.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 사랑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나를 이처럼 어떻게 찾아오셔서 나의 모든 죄값을 갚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 사랑. 근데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이 암호를, 신호를 해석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의 몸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분은요, 멀리 계시면서, 그분은요, 바라만 보시면서, 그분은요, 말씀만 하시면서, 그분은요, 기다리시기만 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셨어요. 그분은 행동하셨습니다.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아가페, 아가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끊임없이 사랑하세요. 끊임없이. 그 사랑이요, 아플 때가 있어요. 그 사랑이 싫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참 하나님의 이 사랑의 방식, 믿음의 방식은 정말 독특합니다. 예수님의 이 사랑의 방식은 우리의 행위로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고, 우리의 열심으로 구원하시지 않고, 우리의 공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지 않고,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와 같은 방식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의 방식입니다. 찾아오시는 예수님, 나의 죄값을 다 갚으신 그 사랑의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는, 이처럼 사랑하사. 이러한 사랑이 없습니다. 다 고행으로, 나의 득도로, 나의 열정으로, 나의 열심으로 구원받으려고 하죠. 그게 세상의 종교입니다. 우리 기독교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죄값을 치르시고 그 사건을 믿는 자마다, 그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시고 영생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번은 세리 마태의 집을 찾아가 방문하시면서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사람들과 제자들은 비난합니다. 당시에 세리하고는요, 저거 이 유대라는 이 땅을 점령한 저 로마에 붙어가지고 우리의 피를 빨아먹는 저 세리들, 저는 인간이 아닙니다. 그러한 세리 마태의 집을 찾아가셔 함께 식사하신다니요. 우리의 주님이. 그냥 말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저 더러운 세리와 함께 어떻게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셨다는 예수님이 저 더러운 인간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가. 예수님께서 이때 말씀하시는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야 필요한 것이니라. 나는 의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구원하러 왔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믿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자마다. 여러분, 어머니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어머니의 사랑은. 어머니의 사랑은요, 속아주는 사랑입니다. 속아주는 사랑. 똑똑한 어머니들은요, 자녀들을 잘 못 키웁니다. 그런데 자녀들을 잘 키우는 어머님 또는 부모님이 계십니다. 속아주는 겁니다. 속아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아, 사춘기 아이들을 이제 키우셨고 또 앞으로도 키울 겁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어느 날 들어왔는데 입에서 담배 냄새가 납니다. 우리 아, 성도인 부모들은 어떻게 이때 반응을 해야 됩니까? 똑똑한 그러한 형사의 눈을 갖고 있는 부모들은요, 당장 알아차립니다. 뭐 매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단을 칩니다. 그런데요, 조금 지혜로운 부모들은요, 모르는 척합니다. 모르는 척. 모르는 척. 자녀들이 자기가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것을 압니다. 뭐 그런데 부모님으로부터 야단 맞고 매 맞고 그것으로요, 다 자기가 한 그러한 행위가 이미 보상을 다 치렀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부모가 모르는 척 해주잖아요. 근데 그걸 압니다. 자녀들이 시간이 지나면 다 알아요. 그러면서 자녀들은 부모님의 그 깊은 사랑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부부의 사랑은 이기는 사랑이 아니고요, 져주는 사랑입니다. 이기려면 망가집니다. 똑똑한 부모들은 자녀들을 잘 못 키웁니다. 성도로 살아가면서 정말 주님의 사랑이 정말 깊고 놀라운 것은, 나는 사람들로부터 들키지 않은 죄가 있는데 하나님은 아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죄를 드러내 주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들키지 않는 죄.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들킨 게 죄야. 들킨 게 죄야. 들키지 않으면 죄가 아닙니다. 그런데 성도는 그 들키지 않은 죄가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이처럼 사랑하사를 깨닫게 되니까 들키지 않은 죄를 하나님 앞에 스스로 드러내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이런 죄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들키지 않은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솔직히. 행동으로든 마음으로든 천사 같은 사람들일지라도요, 시커매요, 시커매. 들키지 않은 죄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도 나는 의인처럼 살아가요. 그런데 오늘 본문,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아가페 사랑은요, 이 아가페 사랑은요, 십자가 사랑이라고 하죠. 이것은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낭만적이지 않아요. 행동이 필요한 거예요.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오시는 그 사랑입니다. 하나님이셨던 그 본체를 우리의 몸으로 바꾸시는 사랑입니다. 이 아가페 사랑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십자가의 죽음을, 그 고통의 죽음을 당하신 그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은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감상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감상적이고 감성적이고 낭만적이고 로맨틱한 사랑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십자가의 아가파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면서 어떻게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의 노력으로, 의지로 그 사랑을 표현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어떻게 그 사랑을 우리가 표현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쭉 나옵니다. 십오 장 전체. 우리는 가지입니다. 참 포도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은 농부십니다.
가지인 우리가 어떻게 과실을 맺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그 열매가 맺혀지는 겁니까? 절대 그렇지, 그럴 수 없죠. 가지에서 열매가 맺혀지기 위해서는 가지는 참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비유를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하는 겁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과실이 맺혀지는 것이 아니고 참 포도나무에 맺혀 있기, 붙어 있기만 하면, 접붙여 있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열매가 과실이 맺혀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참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나의 열정으로, 나의 공로로, 나의 열심으로, 나의 열정으로 과실이, 과실을 맺겠다고요? 절대로 맺혀지지 않습니다. 오직 한 가지 방법, 참 포도나무인 예수 그리스도에 맺혀져 있을 때 그 참 포도나무에는 그리스도의 진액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그 진액이 가진 나에게도 흘러와서 그 참사랑, 그 아가페 사랑의 열매가 맺혀진다는 것이죠. 놀라운 사실은요, 열두 제자가 다 순교, 주님의 이름 때문에, 주님 때문에 순교했다는 것입니다. 왜요? 정말 마른 가지인 그들이었는데 참 포도나무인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여 있으므로 열두 제자들이 다 순교했다는 것입니다. 순교. 아무쪼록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 교우 여러분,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여 그리스도라는 그 진액으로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나의 노력이 아닌, 열정이 아닌, 열심이 아닌, 공로가 아닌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사랑의 과실을 맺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 지나고 첫날입니다. 매일 성탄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쁨은 나, 내가 노력해서 나의 열심으로 열정으로 소유되는 기쁨이 아니고 오직 참포도나무이신 그리스도께 접붙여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마음의 폐부에 새기면서 매일 기쁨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